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십팔 절 뒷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정의의 하나님이란 뜻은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통한의 심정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를 믿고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기다림에 대해서 십팔 절 앞부분에 그러나를 중심으로 전과 후가 완전히 바뀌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그랬어요. 말 탄다는 애굽을 상징하는데 애굽으로 돌아가자. 세상 나라, 세상 제국을 신뢰하는 사람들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다. 그러나를 이 분기점으로 아주 격렬하게 강하게 대조가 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스승이 되어 주시겠다. 우리 모두에게 그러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리스도인들의 기다림은 능동적인 기다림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에요. 왜 기다리게 하시는가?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왜 기다리게 하시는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가 기다림을 통하여 베풀어지는 것이에요. 첫 번째 축복은 뭐냐면 올바른 길을 가르치시는 스승의 축복을 받는 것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왜 당시에 남유다 왕국에는 올바른 스승이 필요했을까요? 패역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싫어하는 이런 백성들에게 참된 스승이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참된 스승은 하나님이시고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될 수 있고, 오늘 우리 입장에서 다락방마다 주시는 공동체의 은혜가 될 수도 있고, 좋은 목자, 경건한 부모 다 포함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예수님이 참된 스승이시라는 거예요. 능동적인 기다림으로 이 말씀을 드릴 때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권위 있는, 권세 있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참된 영적 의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치유를 주시는 거예요. 달빛같이 어둡고 힘들고 그런 사람들이 햇빛 같겠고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일반적으로 낮에 이만 룩스라고 그래요. 정오의 햇빛은 십만 룩스라고 그래요. 그 십만 룩스가 일곱 배가 되면 칠십만 룩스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둡고 한탄스럽고 힘든 상황이 칠십만 룩스의 밝은 빛을 받게 된다 이겁니다. 그야말로 어두운 인생 가운데 별이 빛나는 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배의 이 새하늘과 새 땅을 허락하실 그날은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선한 의사처럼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수많은 치유도 주시고, 그리고 이민족에게 임하는 수많은 우울증, 상처, 모든 아픔들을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 우리 가정을 고쳐 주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에 임한 수많은 어려움들의 상처를 주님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스승의 은혜와 치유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추수의 축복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다리는 자에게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그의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한국교회만 똘똘 뭉치고 정신 차리면 하나님 이 길을 새롭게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이 나라를 새롭게 하시고 이 나라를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